일로 와, 가요. 샷.
아, 왜 치고?
어, 난 안 된다, 너. 널. 어? 아, 아홉. 아홉! 다 왔어.
아홉!
반.
아홉 반.
반의 반.
아니, 반에 반.
오!
어.
어, 어, 어?
반에 반, 반에 반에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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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빨리 들어.
열, 끝!
열. 이십 개. 같이 올리면 안 되지, 승구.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상체 올라오고 하체 올라오고 이렇게 해야지.
너만 남았어?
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지?
해봐, 강승구. 해봐.
아, 나 진짜 못하겠다니까요?
발하고 같이 올리니까 하지. 해봐.
상체 올려.
어, 해.
빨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 다리를 올리고 시작해. 다리를 차면서 올려.
같이 차니까 그러지.
아, 이거 쇠모자란 말이에요.
어, <laughs> 모자 했다 못 써?
네.
<laughs>
아, 모자 빨아야 되잖아.
빨리 올라와.
순간 처음에 스프링클러 터진 줄 알았네.
어? <laughs> 뭐라고?
스프링클러 터진 줄 알았어. 아, 모자에다 왜 뿌려요? 팬티까지 다 들어왔잖아요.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차가.
어, 제이야.
아! 좀. 열로, 열로야. 열로, 열로, 열로야. 당기자, 당기자, 당기자.
화장실 간 게 아니라 물 받으러 갔었더네.
화장실 가면서 물을 받은 거죠.
No.
그냥 그, 먹는 물?
Only water.
먹는 물이죠.
예. 먹는 물이야.
한번 카트를 받으러 가볼까?
줘. 뭘 받아?
안 돼요.
아, 줘. 나 마시게. 마시면 안 돼?
네.
가면서 언니한테 뿌린다?
왜?
저 원한그래 플러스인데.
누가? 이거?
네.
원헌드레드 플러스야?
네.
맞아요.
이거 왜 여기다 못 써?
민나 언니가요.
저 조금 또 떨궈가지고요.
아,
더 마실래요? 주세요.
근데 이걸 나한테 뿌릴라 했다고?
<laughs> 그걸 묻어 뿌리는 게 더 이상해.
쓰레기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뿌릴 게 그거밖에 없다고. 야, 물도 아니고 이걸 뿌리려고 했어?
네.
뿌릴 게 저거밖에 없대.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박지희가요, 일 분 레슨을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요, flop shot을 해볼 건데요. 네, 가운데 포지션보다 왼쪽에 한, 하나를 더 볼 거예요. 그리고 높은 어프로치로 어드레스 해줍니다. 헤드는 열어야 돼요. 그리고 테이크백을 들어서 놔줍니다. 네, 됐고요. 그러면 스핀이 먹을 거예요. 그러면 이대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요, 여기 팔을 굽히지 않고 물을 먹어볼 거예요. 네, 여기 끝을 잡고요. 네, 여기 보이시죠? 천오백 리터. 네. 네, 자, 먹어볼게요.
크루즈 안 해, 크루즈?
이만 끝내겠습니다. 보이로? 겁나 빨라.
어, 무섭다. 도망.